자, 408번 그림은 서로 반대 방향의 1m/s의 속력으로 진행하는 두 파동을 나타내는 것이다. 서로 반대 방향으로 한다는 얘기는 아마 이런 얘기예요. 이쪽으로 가고 얘는 이쪽으로 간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1초 후 두 파동이 중첩된 합성파의 최대 변위가 6m라면 A 값은 얼마가 될 것인가? 자, 그러면 1초 후라고 했으니까 여기 속도가 1초에 1m 가잖아. 그러면 얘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그쵸? 그리고 얘도 왼쪽으로 움직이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움직이겠죠. 그쵸? 그러면 여기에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3A로가 될 테고요. 그리고 2A는 사실은 지금 상쇄가 돼가지고 2A보다 작은 값이 될 거야. 근데 여기서 합성파의 최대 변위가 6m라고 했으니까, 그쵸? 이 3A가 요게 지금 이 만난 요거랑 요거랑 만난 요거가 지금 3A가 지금 아마 합성파의 최대 변위가 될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 3A가 얼마가 된다? 6m가 되겠죠. 그럼 A는 얼마가 되는 거죠? 2m가 되는 거죠. 다음 몇 번? 3번이죠. 자, 412번. 그림은 두 전파원 S1과 S2에서 진동수와 진폭, 위상이 같은 물결파를 발생시켜서 두 물결파에 의해서 만들어진 무리를 나타낸 것이다. P는 전파원 S1과 S2 사이를 수직 이등분하는 중앙선 AB로부터 첫 번째 상쇄 간섭이 나타나는 지점이고 S1과 S2점으로부터 점 P까지의 거리는 각각 A, B이다. 자, S1과 P점까지 거리는 얘는 A, 얘는 B가 된다. 그쵸? 상쇄 간섭이니까 반파장에 얼마? 홀수배가 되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물결파의 파장을 구해봐라. 이 상쇄 간섭의 의미가 뭐였었죠? 경로차가, 이건 경로차예요, 경로차. 경로차가 이렇게 되는 거였어요. 경로차라는 것은 뭐냐면 A와 B의 차이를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는 아마 B가 더 기네요. 그러니까 B하고 A의 차이가 이 반파장의 홀수배라는 거죠. 홀수배.
반파장의 홀수배가 된다는 얘기죠. 근데 얘는 첫 번째 상쇄간섭이니까 아마 2분의 람다가 될 거야. 두 번째 상쇄간섭은 2분의 3 람다. 세 번째는 2분의 5 람다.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야. 여기서 첫 번째 상쇄간섭이니까 2분의 람다만큼 차이가 난다는 거야. 요 차이가 지금 얼마만큼? 2분의 람다만큼 차이가 난다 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B-A는 2분의 람다. 그럼 람다는 얼마가 되는 거죠? 람다는 2B-A가 되는 거죠? 있나요? 답은 5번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이거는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이 상쇄간섭. 이 상쇄간섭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따져보면 되겠습니다. 자, 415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전파원 A, B로부터 각각 10cm, 16cm인 10cm, 16cm 떨어진 P점과 그리고 12cm, 12cm 떨어진 Q점을 나타내는 것이다. 자, 그림 나는 A, B에서 발생하는 파동의 파장을 나타내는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보도록 하자. 먼저 원가정 보자. A의 파장도 3cm고 <clears throat> B의 파장도 3cm래. 그러면 이 P점에서의 경로차를 따져보면은, 자, 지금 10cm, 16cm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6cm가 되는 거죠. 그리고 Q점에서의 경로차는 0이죠. 오케이. 근데 Q점은 계속 0이네. 파장과 상관없이. 그치? 12cm, 12cm니까. 그러니까 얘는 다 무슨 간섭이 일어나는 거야? 무조건 보강 간섭이 일어나는 구역이죠. 보강 간섭은 우리가 0, 람다, 2람다, 3람다잖아. 그치? 0이니까 계속 보강 간섭이 일어나는 구역이 되겠죠. 자, P점의 경로차는 다 6이죠. 근데 이 6cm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보는 거야. 얘 같은 경우는 3cm, 3cm잖아. 파장이 3cm니까 이 파장이 두 배니까 2람다야, 2람다. 보강간섭이죠. 그쵸? 마찬가지로 6cm, 6cm니까 파장이 6cm니까 똑같네? 람다죠, 람다. 그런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3를 어떻게 되는지를 보자 라는 얘기죠. 자, 기역. 1의 P에서는 상쇄간섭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보강간섭이 일어난다고 방금 얘기했죠. 2의 P에서는 보강간섭이 일어난다.
3에서 A에 상관없이 Q에서는 무조건 보강간섭이 일어난다니까요. 무조건 보강간섭이 일어난다니까요. 다음 몇 번이야? 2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이 A 값이 얼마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어. 그치? 근데 얘는 무조건 경로차가 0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강간섭이 일어나는 거죠. 파장에 상관없이 0이니까. 알겠지? 그래서 답은 니은번이 되겠습니다. 자, 418번. 그림 가는 S에서 발생한 음파가 A와 B를 통해서 C에 도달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다. 그림 나는 B만 오른쪽으로 움직였을 때 요 B를 이렇게 좌우로 움직일 수 있나 봐. 오른쪽으로 움직였을 때 움직인 거리에 따른 C에 도달하는 소리의 파형을 나타내는 것이다. 그래서 0 원래 있을 때 2분의 1 D, D, 2분의 3D, 2D 됐을 때 그때 C에 흐르는 전압을 크기를 따진 것이다. 근데 요때 2분의 1 D일 때 가장 보강간섭이 일어났고 요때도 지금 보강간섭이 일어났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보강간섭이 요게 지금 D만큼 이동했을 때 보강간섭이 일어난다라고 되어 있죠. D만큼 B를 이만큼 이동했을 때 지금 어떻게 된다? 보강간섭이 나타난다. 다시 나타난다. 그렇죠? 다시 나타난다. 그러면 우리 이거 기억나는지 이중슬릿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이중슬릿이 이렇게 있으면 빛을 비춰주면은, 그쵸? 이렇게 돼가지고 서로 간섭이 일어나서 보강, 보강, 보강 나타나잖아. 보강, 상쇄, 보강, 상쇄, 보강 이렇게. 그럼 요 보강에서 여기 보강까지의 경로차가 얼만큼이냐면 람다만큼 차이가 나요. 다음번 보강까지 람다만큼 차이가 난다고요. 알겠죠? 그러면 우리 여기서 지금 D만큼 이동했다고 했잖아. 그러면 이 경로차가 D가 아니라 얼마큼 되냐면 2D만큼 되겠죠. 왜냐면 얘가 D만큼 이동했다 치자. 그러면 요만큼 D, 요만큼 D가 총 2D가 늘어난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사실 2D만큼의 경로차가 더 생긴 거야. 이게 지금 얼마나 된다는 거야? 첫 번째, 람다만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파장은 얼마가 되는 거야? 2D가 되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요거를 아느냐 모르느냐를 물어본 게 바로 418번에 2번이 되겠습니다.
자, 423번 그림 가는 두 전파원 S1과 S2로부터 각각 파동을 발생시켰을 때 수면파의 어느 순간의 파면을 마루는 실선으로 그리고 골은 점선으로 나타내는 것이다. 그림 설명하고 있죠. 자, 그림 나는 이 순간으로부터 여기 있는 순간으로부터 매질의 한 점의 변위를 시간에 따라 나타내는 것이다. 그래서 A, B, C, D, E 중에서 매질의 변위가 시간에 따라 변하는 지점의 개수는 시간에 따라 변하는 지점의 개수. 그렇죠? 그럼 무슨 얘기냐면 상쇄간섭은 시간에 따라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해요. 상쇄간섭이 아닌 지점을 골라봐라 라는 거죠. 상쇄간섭이 아닌 곳을 골라보라는 얘기야. 왜? 상쇄간섭은 시간에 상관없이 계속 어떻게 되죠? 0이 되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아닌 변화, 나머지 다 변하는 거죠. 자, 그러면 A 같은 경우는 마루 마루네. 보강간섭. B도 보강간섭. B도 보강간섭. 근데 요 C하고 요 E는 지금 보는 거 어떻게 돼요? 마루하고 골이 만나는 지점이야. 얘네는 상쇄간섭이 일어나는 지역이죠. 그래서 상쇄간섭이 일어나는 지역이 어디냐면 C 이하. 그러니까 아닌 것을 모르는 거니까 어떻게 돼? A, B, D가 되는 거죠. 몇 번이야? 3번이 되는 거죠. 요거는 뭐 가장 기본적인 개념 문제입니다. 알겠습니까? 424번 두 전파원 S1, S2에서 진동수와 진폭이 같은 물결파를 같은 위상으로 발생시켰을 때 나타나는 어느 한순간의 간섭 무늬로 마루는 실선, 골은 점선을 나타내는 것이다. 이것도 그냥 그림 설명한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보는데 진동수만 2배 증가시켰을 때라는 의미가 뭘 거죠? 진동수가 2배가 되면은 V는 F 람다에서 얘는 지금 일정해. 왜 매질이 변하지 않았잖아. 물결파의 속도는 똑같은 거야. 근데 진동수가 2배가 되면은 얘는 2분의 1배가 되어져. 파장이 2분의 1 배가 됐다는 얘기야, 이거는. 자, 그러면 아까 실선이 마루고 점선이 골이라고 했어. 그럼 원래 파장이라면 요게 지금 람다가 돼야 돼. 그치? 요게 지금 한 파장이었단 말이야. 근데 파장이 2분의 1배가 되었다는 얘기는 이 그림이 어떻게 바뀌냐면 사실 이 점선고 점선도 마루고 얘도 마루가 되는 거야. 파장이 짧아졌잖아. 요게 지금 한 파장이 된다는 얘기야.
무슨 뭔지 알겠어요? 그럼 다시 따져봐야죠. 자, A점 볼까요? A점 같은 경우는 경로차 보면은 람다, 2람다, 3람다, 4람다, 5람다, 6람다가 되는 거야. 6람다에서 S2, 람다, 2람다, 3람다, 4람다, 5람다, 6람다, 7람다, 8람다. 8람다 빼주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2람다가 되니까 어떻게 돼? 짝수배죠. 그러니까 얘는 보강간섭이 나타나는 거야. 그러니까 파장이 바뀌든 안 바뀌든 얘는 보강간섭이 일어나는 지역이네요. 그쵸? 자, B 볼게요. B 경로차 보자. 람다, 2람다, 3람다, 4람다, 5람다였어. 근데 람다, 2람다, 3람다, 4람다, 5람다, 6람다가 되는 거야. 오호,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람다가 되는 거죠. 보강간섭이 나타나는 지역이네요. 그래서 기존에는 상쇄간섭이었지만 파장이 줄어들면서 어떻게 된다? 얘는 보강간섭 바뀌었죠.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415번 같은 경우 앞에 보시면 Q점에서 경로차가 0이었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 0인 구간은 어떻게 되는 거였죠? 파장이 바뀌던 안 바뀌던 계속 0인 구간이야. 그러니까 걔는 파장에 상관없이 계속 보강간섭이 일어나는 구간이었죠. 그쵸? 거기만 제외하고는 지금 뭐 여기 A점, B점, C점, D점은 이 파장이 바뀌면서 보강이 될 수도 있고 상쇄가 될 수도 있는 구역이 되겠죠. 알겠죠? 그래서 B는 보강간섭이고 C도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7람다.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5람다. 얼마가 되는 거죠? 2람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보강간섭이네요. D점. 람다, 2람다, 3람다, 4람다, 5람다, 6람다. 그쵸? 그리고 람다, 2람다, 3람다. 그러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3람다. 보강간섭이죠. 그러니까 전부 다 A, B, C, D가 전부 다 보강간섭이 일어나는 구역이고, 이게 왜 고난도라면 언뜻 생각하면은 어? 파장이 2분의 1 줄어도 상쇄간섭은 그냥 상쇄간섭 아닌가? 아니면 보강간섭 보강간섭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그게 아니라 이렇게 따져봐야 된다. 그래서 424번 같은 경우는 그걸 확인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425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S1, S2에서 같은 높이의 음을 동시에 발산시키는 스피커를 나타내는 것이고, O점은 두 스피커를 잇는 직선의 수직 이등분상의 지점이다. O점이라는 것은 사실은 뭐냐면 여기와 여기가 경로차가 항상 0이 되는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기는 계속 보강간섭이 나타나는 구역이 되겠습니다.
계속 보강간섭이야. 알겠죠? 자, 이거 볼게요. O점부터 서서히 이동하면서 소리를 들었더니 4m인 지점이 P점에서 처음으로 소리가 약해지고 P를 통과한 후에는 다시 소리가 증가하였다. 자, 여기서 소리가 약해졌다는 의미는 여기 구간에서 뭐가 나타나냐면 상쇄 간섭이 나타났다는 거죠. 그럼 여기 이 간격이 경로차가 얼마냐면 2분의 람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 4m가 경로차가 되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즉 뭐냐면 여기하고 이 S1과 P와 S2의 P가 이게 얼마만큼 차이가 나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야. 즉 요거는 지금 주어져 있어. 얼마라고? 15m라고. 그럼 파란색 빗변을 구해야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그릴 수 있나요? 이거는 8이고 이거는 15죠? 그러면 8의 제곱 플러스 15의 제곱 얼마가 되는 거죠? 8, 8, 64. 15 곱하기 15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5, 25, 75, 15, 225인가요? 그쵸? 그러면 이거 더하면 얼마 돼요? 225에 64 더하니까 9, 289네요. 289를 루트 씌우면 되겠죠. 그쵸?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루트 씌우니까 17이 되겠죠. 17 곱하기 17은 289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 길이가 17. 그러니까 이 경로차가 15하고 17m 경로차니까 이게 2m가 되는 거죠. 경로차가. 그쵸? 이 반파장이 2m가 되는 거니까 파장은 얼마가 되는 거야? 4m가 되겠죠. 답은 그래서 3번이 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S1, S2에서 파장이 4cm, 진폭이 1cm 두 파동이 서로 반대 위상으로 발생하고 있다. 여기는 실선은 마루, 점선은 골로 나타낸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자, 두 파원이 반파장 차이가 나네요. 그래서 얘는 우리 원래대로라면 경로차가 반파장의 짝수배는 보강이고 반파장의 홀수배가 상쇄라고 했잖아. 이건 거꾸로야 얘는. 반파장의 정수배가 상쇄가 되는 거야. 반파장의 정수배가 짝수지, 짝수배. 짝수배가 얘는 상쇄가 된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거야. 거꾸로 반파장의 홀수배가 보강이 되는 거죠. 왜? 반대 위상을 발생하기 때문에. 자, 기억. S1에서 4cm, S2에서 16cm 떨어진 지점. 4cm하고 16cm 떨어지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경로차가 12cm죠. 그렇죠? 그럼 아까 파장이 4cm였잖아. 그럼 뭐야? 3 람다로 표현할 수 있겠죠. 얘는 짝수배네. 그러니까 진폭은 0이다. 맞네요. 상쇄간섭이라는 구역이 맞습니다. 자, 보강간섭이라는 곳에서 진폭의 최대값을. 자, 진폭이 1cm니까 보강간섭은 1cm, 1cm니까 최대 2cm까지 되겠죠. 틀렸네. P점의 변위는 시간에 따라 변한다. P점은 지금 뭐냐면 봐. 항상 이제 보강을 따지면 되겠죠. 그쵸? 근데 0이네, 0. 그치? 이게 여기도 같은 거리, 같은 거리네. 경로차가 0이네요. 항상간섭이라는 구역이니까 시간대에 변하는 게 아니라 변하지 않는 마디가 되는 거죠. 답은 그래서 1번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는 우리가 알고 있던 두 파원이 발생했을 때 같은 위상만 생각했는데 반대 위상일 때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알겠죠?